A라고 불리는 아이는 지금 이 냉이 뒤에 이제 냉이인데 이걸로 이제 딱 자리를 잡아주고요. 이 A의 A 자리에 있는 냉이를 꽂을 때는 뒤로 오 도 정도 해야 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편백, 편백을 꽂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냉이를 또 하나, 두 개, 세 개, 그리고 하나, 두 개, 세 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. 요것은 이제 B라고 하는 곳의 위치인데요. 화기를, 여기 화기를 스치듯이 B를 꽂아주시면 되고, 이렇게 꽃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내려, 내려지듯이 이렇게 꽂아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B는 A의 길이보다 약간 작게 하는 게 좋고요. 이 A랑 길이가 비슷해지면 너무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또 모양이 잘 안 나옵니다. A의 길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화기의 높이랑 화기의 넓이를 합친, 너비를 합친 값으로 A를 꽂아주었고요. 그리고 딱 봐도 눈에 띄는 꽃이 있지 않습니까? 네, 바로 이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포컬이라는 위치에 꽂힌 아이입니다. 포컬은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꽃이고, 음, 나를 바라봐 라는 느낌으로 꽂으라고 <laughs> 하셨습니다. 지금 포컬에 꽂힌 이 꽃의 이름은 알리움이라는 꽃입니다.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요 꽃은 이 화기 바깥으로 머리 하나 정도 나오게 꽂아주시면 되고, 요 포컬의 그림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꽃의 이름은 리시안서스라는 꽃이고요. 요거는 핑크색, 그리고 요것도 같은 리시안서스로서 그린색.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과꽃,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소국이라는 꽃입니다. 그리고 방사형 모양으로 꽂아주는 게 중요하고요. 네, 그리고 오늘 같이 수업 듣는 분이 선물을 주셨는데, 짜잔! 쿠키! 짜잔! 짜잔! 네, 이렇게 세 개, 그리고 이 초코쿠키까지 이렇게 주셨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꽃 수업을 들으면서 꽃하고 항상 힐링하는 기분이 들고, 그리고 뭔가 새로운 걸 배움으로 인해서 제가 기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움은 항상 즐거움이 있고, 그 즐거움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든 뭔가 기록을 남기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